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아, 정말 너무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누리지 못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 권세를 잡은 임금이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것을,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복음을 듣고 깨닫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이 어, 기도를 합니다. 환상을 보고 계시를 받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응답 받았다는 사실을 알려주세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바사왕의 군주가 그 천사가 와서 다니엘에게 소식을 전하는 것을 막았다고 해요. 이십일 일 동안 장장. 그래서 또 다른 천사가 와서, 미가엘이 와서 도와주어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그 뜻, 그, 그러니까 천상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과 그 영적인 전쟁에 대한 승리의 소식을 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을 알아듣게 됩니다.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우리의 그 믿음 없음, 마음이 완악함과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면서 믿지 않음, 예수께서 살아나신 것을 보고서 믿지 않는 것을 어, 나무라시면서 너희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 예. 듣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듣지 못하게 하고 깨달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지역에 그 지역을 다스리는 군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breakthrough, 이것을 돌파할 필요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릎으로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어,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셨지만 우리는 어, 또 그 승리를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 모든 전쟁을 지휘하시고 이미 승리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소식을 우리 마음에 확신을 갖고 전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로 돌파해서 그 하나님의 사람이 주는 소식을 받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이 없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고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막는 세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돌파해야 한다는 그 사실 잊지 마시고 이 부활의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